뿌리가 지금 현재 두 가닥으로 지금 형성이 됐네요. 예, 이렇게 펼쳐가지고 요때 이때 물을 주는 거라.
아, 네.
다 심고 난 뒤에 물을 주면은 뿌리까지 다 물이 안 가거든. 근데 보통 사람들은 요것다가 몇 동고치 두 덕을 만들어 버려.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비가 오면은 흘러내려 버려. 전부 가스를 이렇게 만들어. 이런 식으로 비가 오면은 고일 수 있도록. 다래는 덩굴 식물이기 때문에 덕이 있어야 돼. 근데 내년에 크게 되면요 덕장까지 올라가. 거기에서 이제 옆으로 뻗어서 가거든요.
네네.
넝쿨이 잘 뻗어갈 수 있도록 음. 이렇게 파이프 설치를 해 놓은 상태를 덕이라 그래요.
지금 여기는요, 덕 설치한 건데요. 근데 문제점이 좀 있다고 하셨어요. 여기 지금.
예, 예. 이 나무가
안녕하세요, 귀농의신 안피디입니다. 지난 주말 한 구독자분께서 오십 평 남짓 땅에 다래를 심고 싶은데 어떻게 심어야 할지 잘 모르겠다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의 토종다래 전문가 이평재 농업기술명인님을 뵙기 위해서 광양에 왔습니다. 이평재 명인님은 식재 방법만 제대로 알면 오십 평에서 연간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 토종다래를 수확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다래나무는 덩쿨식물이기 때문에 지지대 혹은 덕을 꼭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다래나무를 제대로 심고 덕을 설치하실 때의 핵심 꿀팁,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춰서 제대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저농원과 우리 귀농의신이 함께 또 추석 맞이 공동 구매를 또 같이 함께 하죠.
예, 국립산림과학원의 특허 품종, 예, 대성이라는 품종인데요.
대성이라는,
제가 이제 한 십팔 년 동안 재배를 해보니까 이 품종도 아주 우수해요.
네네. 네.
십칠, 십팔 브릭스 정도 나가고요.
그래서
십칠 그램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내한성이 엄청 강하고,
그렇지. 엄청 강하고 수확하고 난 다음에 보관도 상당히 좋아요.
네.
사실 그 야생에서 알을 굵게 만들고 많이 열리게끔 육종한 것이거든요.
네, 대한민국 최고 토종다래 명인 우리 이평재 대표님께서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는 거네요. 암나무 네 주, 그리고 순나무 한 주죠.
한 주, 예.
할인된 가격에 귀농의신 구독자분들한테만 저희가 좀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래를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데 이걸 어떻게 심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원래 다래는 추운 지방부터 먼저 수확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전역에 재배할 수는 있는데 어떤 품종을 심느냐에 따라서 수확량도 틀리지는 것이고 보관도 틀리지는 것이고 당도 같은 것도 틀리거든요. 그래서 품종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토종다래 보통 기억하시는 게 되게 작아가지고 털이 엄청 이렇게 많은 걸로 아시는데 얘네들은 털이 많이 있나요?
아, 털이 없어요.
네.
키가 털이 많고요.
네.
이거는 거의 털이 없고 껍질째 먹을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어요.
한 입에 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예.
또 앞으로 굉장히 유망 수종으로 되게 보고요.
예, 예.
네. 저희가 여긴 지금 다 암놈이죠. 이렇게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지금 암놈 네 주 이렇게 있습니다.
암놈.
이놈은 순놈이네요, 지금.
순놈.
네. 일반인은 구분하기 힘들 것 같아요. 육안상 봤을 때는. 그쵸?
어렸을 때는 구분하기가 조금 힘든데요.
네네네.
이제 꽃이 피면 알아요. 꽃이 이건 적으면서도 까만 점이 있어요.
네.
예, 근데 저 암꽃은 꽃이 좀 크고, 그다음 까만 점은 가수로만 있어.
네. 암놈 네 개, 순놈 하나.
예.
공동구매 받으시는 분들 이렇게 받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대충 이것이 사오십 평 돼요. 한 주당 심는 간격을 지금 오 미터씩으로 제가 해놨거든요.
네. 오 미터씩.
예. 여기 이제 이것을 여기서 심잖아요, 이거. 예, 예, 심으면은 다음에 것은 또 한 오 미터.
예, 예. 네. 네.
여기서 순놈,
자, 순놈. 네.
그 다음에 암놈, 그 다음에 예, 이런 식으로. 예, 이제 구더기를 이렇게 파지 않아요.
네.
뿌리가 지금 현재 두 가닥으로 지금 형성이 됐네요. 좀 넓게 파갖고, 예, 예, 널찍하게 파져가지고 요 펼쳐줘야 돼.
네, 널찍, 널찍하게 파줘야 되네요. 네. 펼쳐줘야 되나, 이렇게? 네, 아.
예, 이렇게 펼쳐가지고, 예, 이제 일 차로 이제 흙을 덮어요.
네. 네.
이렇게 덮고 난 다음에 요때, 이때 물을 주는 거라.
아, 여기서.
여기서 물을 줘야 돼. 다 심고 난 뒤에 물을 주면은 뿌리까지 다 물이 안 가거든.
네.
예.
네, 여기서 물을 주네요.
예.
네.
물을 주면은 뿌리 사이에 물도 들어갈 뿐더러 흙이 다 이제 뿌리 사이로 스며 들어가는 거라.
네.
어느 정도 들어갔을 때 이거를 이 차로 흙을 덮어주는 거라.
네.
이런 식으로 이 차로 이제 쭉 덮어줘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근데 보통 사람들은 요것다가 몇 동그지 두 독을 만들어 버려.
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비가 오면은 흘러내려 버려.
음.
전부 가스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이런 식으로 물이, 물이 비가 오면은 고일 수 있도록.
물이 들어갈 수 있도록. 네.
예, 지금 물 주면 돼요, 이제.
네, 물 한 번 더 주겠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심어 놓으면은 죽을 확률이 별로 없어. 쪽으로 쭉 한쪽 방향으로만 뻗어가는.
덕은 그럼 이쪽으로 설치하겠네요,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엉키면 복잡해. 엉키게 되면 가을에 전지를 해야 돼. 다래라는 것은 올해 생산된 가지에서 내년에 여는 거거든.
올해 만들어진 그 가지가 바로 여는 게 아니라 내년에 여는 거네요. 예, 예.
예, 내년에 여는 거라. 그 묵은 가지에서는 안 연다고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걸 제거를 해주고 올해 생산된 가지를 갖고 우리가 유인해서 내년에 수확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거라.
네. 네.
다래는 덩굴 식물이기 때문에 덕이 있어야 돼.
네.
지금 현재 키가 일 미터 좀 넘지 않아요, 이것이. 예, 근데 내년에 크게 되면요, 덕장까지 올라가.
네, 네.
거기에서 이제 옆으로 뻗어서 가거든요.
네, 네.
사, 오 년 그 정도 되면 열매가 많이 달리면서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겁니다.
음.
우리 후배가 운영하는 농장인데 지금 덕을 설치를 해놨어요.
음. 음. 덕 설치하는 거 한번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지금 여기는요, 덕 설치한 건데요.
넝쿨이 잘 뻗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파이프 설치를 해놓은 상태를 덕이라 그래요.
음. 얘네들이 그 이파리를 펼칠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깔아주는 거죠, 이렇게.
예, 그렇지, 그렇지. 위에서, 예, 위에서.
네.
근데 비닐하우스 있죠?
하우스.
예, 비닐하우스 자재입니다.
네.
이 파이프 한번 설치를 해놓으면 오십 년 동안은 가. 초창기에 좀 돈이 들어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고, 원래 지주를 세울 때 땅에 좀 박아가지고 이렇게 엮어놓으면 아주 튼튼해요.
음.
비닐하우스 하시는 분들한테 좀 해달라 그러면 금방 이거는 합니다. 기둥만 세워버리면요, 크립을 이렇게 해가지고 엮으면은 금방 이렇게 뭐 오십 평 정도는요.
네. 네. 근데 문제점이 좀 있다고 하셨어요, 여기 지금.
예, 예. 이 나무가 삼 년생 큰 나무를 갖다 심었어. 네. 가로 세로. 요거 지금 세로가 있잖아요.
네, 네.
우리가 전지를 할 때 한 번 여러 번 묵은 가지는 안 연다 그랬죠, 제가.
음. 그렇죠.
잘라서 내놓고 세 가지만 항시 유인을 해야 돼. 그러면 사람이 고개를 요리 들어가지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요거 이렇게 좁아가지고 못 보겠지, 이거는. 요놈 제거하고, 예?
음.
또 요거 제거하고, 예, 그런 식으로 이걸 필요 없는 걸 이렇게 해놨다고 말이라.
격자로 이렇게 지금 세로를 세웠, 세웠다 이 말이죠.
예, 격자로. 이거는 이제 이, 이 객자는 뭐냐 그러면 기둥으로 받쳐주는 것, 것이기 때문에 바람이 불거나 그러면 쓰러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건 어쩔 수 없지만은 이렇게 가는 거 이런 거는 필요가 없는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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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말이에요.
저런 건 필요가 없는 것들이지.
괜히 쉽게 얘기하면 돈만 많이 들어.
예.
전지할 때 힘들어. 예, 예.
전지할 때는 걸리적거린다는 말씀이시죠?
예, 걸리적거리지, 많이 걸리적.
한 방향으로만 이렇게 하겠네요. 굳이 이런 식으로 꼭 들어가야 되는 거 빼고는 이렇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럴 필요가 없어.
네.
그리고 요거 이제 이 간격도 사실은 너무 좁아.
네. 네. 간격이 너무 좁다, 지금.
예, 요거서 지금 사십 전이 맞아.
네.
요 정도가 맞다고 말이에요. 뭐 이거 빼내야 돼. 예.
음. 아까 또 지적해 주셨던 게 얘가 지금 너무 높다고 말씀하셨어요.
수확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않아.
예.
이게 자기 키가 예를 들어 일 미터 칠십이다. 그러면 높이를 일 미터 팔십 정도 하면 되고, 자기 키가 또 일 미터 육십이다.
네, 네, 네.
그러면 일 미터 칠십만 하는 거라.
음, 자기 키에서 손 닿을 정도 이렇게 손, 손이 닿아야 예, 예, 예,
예. 그렇지. 손 닿을 정도까지는 해놔야 돼, 다. 예. 수확하기도 쉽고, 가을에 이제 낙엽 떨어지고 난 다음에 전지를 해야 돼.
네.
반드시.
음.
예, 과수라는 거는 전지를 안 하면 안 돼. 너무 높아 버리면 곤란하고 얕으면은 <laughs> 작업할 수가 없지.
저희가 어, 여기는 오십여 평 토종 다래를 수확하는 밭입니다. 어, 순나무를 중심으로 암나무가 둘러싸는 형태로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대표님 여기 지금 몇 년생이에요?
십 년이 다 넘은 것들이고요.
십 년생들이고.
보통 토종다래는 커야 십오 그램이거든. 요거는 이십 그램 이쪽 저쪽으로 나가. 당도도 이거는 한 이십 브룩스 선으로 아주 높아.
네. 이십 퍼센트.
그리고 껍질이 좀 두껍기 때문에 한 석 달 동안은 보관할 수 있어.
네, 네. 네, 네. 높이가 보니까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봐야 될까요, 지금?
음, 그렇지. 백팔십이요.
손 그냥 쉽게 닿으실 수 있는 정도, 이렇게 손이 일단 닿기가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쉽게 다 죠. 근데 이렇게 왕성은이 뻗어가는 거라. 좁은 데다가 심어 놓으면은 서로 엉켜가지고, 예, 나무가 성장도 더디고 전지할 때도 힘들고 충분한 면적을 남겨놔야 돼.
네, 네. 순나무 볼까요? 네, 지금 요거 다 암나무죠, 지금.
예.
암나무고.
순나무가 여기 한 주가 그 암나무 지금 거느리고 있잖아요. 그 키위보다도 훨씬 그 효능이 좋고, 뉴질랜드 사람들이 키위를 중국에서 원래 갖고 갔습니다.
음.
원산지가 키위가 중국이에요.
네.
뉴질랜드 사람들이 세계 십 대 과일로 키웠거든요.
네, 네.
근데 한 십 년 전서부터 우리 걸 갖고 가가지고 키위보다 훨씬 기능성이 뛰어나.
음.
키위보다 서너 배 비싸게 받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뉴질랜드에 뒤지지 않으려면은 좋은 품종을 일반인들한테 보급하는 것이 참 중요한 과제로 돼갖고 있습니다.
음. 네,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우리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네, 귀농의신 안피디였습니다.
지금까지 이평재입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